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저 박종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국토계획법 중에서 매년 공인중개사 시험을 보면요, 일 번 문제, 부동산 공법 일 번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는 광역도시계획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광역도시계획인데요. 어, 항상 일 번 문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광역도시계획은 우리 공인중개사 수험생들이요, 어, 제일 열심히 공부합니다. 항상 새로운 각오를 할 때마다 여기까지 공부하고 또 포기하시는 분들이 나오는데요. 어, 이 광역도시계획은 우리가 앞으로 이 부동산 공법에서 수많은, 어, 행정계획을 공부할 때요, 가장 기본이 되는, 어, 계획이 요 광역도시계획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해도 하고 암기도 하셔야겠습니다. 자, 광역, 자, 광역도시계획. 요 광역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항상 그러면, 어, 두 개 이상 어, 도시를, 어, 전제로 할 때 요 광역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두 개 이상 도시를 전제로 할 때 광역이라는 말이 나온다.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두 개 이상 도시를 하나로 묶어서요, 그 도시의 기능과 역할을 분담시키는 것이 바로 광역도시계획인데요. 그럼 이 광역도시계획의 뜻, 우리 그 뜻을 갖다가 의라 그럽니다. 그 뜻이 나오는데, 요 뜻이 사실상 광역도시계획에서는 가장 많이 출제가 됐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광역도시계획이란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을, 어, 제시하는 계획을 말한다. 아, 한 줄 읽긴 읽었는데 무슨 뜻인지 가슴에 와닿진 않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광역도시계획이 어떤 거냐 그러면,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옵니다만은 전국의 광역도시계획이 현재 열 개가 수립되어 있습니다. 전국에 열 개나 수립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가장 규모가 큰 것이요, 서울, 경기도, 인천광역시를 묶어놓은 수도권 광역도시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규모가 제일 커요. 어, 그 다음에 가장 적은 도시를 묶어놓은 게 세 개 시를 묶어놓은 게 있어요. 어, 광양, 여수, 순천을 하나로 묶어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해 놓은 것이 있고요. 어, 그리고 전국에 또 광역시를 또 중심으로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대구권 광역도시계획. 그러니까 대구를 중심으로 몇 개, 어, 시를 묶어놓은 거죠. 그다음 부산권, 부산, 어, 양산, 김해를 묶어놓은 부산권 광역도시계획, 광주권, 전주권, 제주권 이런 식으로 전국에 열 개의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적은 도시가 묶여있는 게 세 개가 묶여있다 그랬죠. 그게 광양권이라는 게 있어요. 요 광양권, 어, 광역도시계획이 있는데요. 그러면 전라남도 요 광양이 이렇게 있죠. 광양, 그리고 여수가 이렇게 있고요. 어, 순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광양, 여수, 순천 하나를 묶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우리 광양, 여수, 순천 하나 묶었다. 이것을 우리가 광역계획권이라 불러요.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대상 지역을 광역계획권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자, 이제 광양, 여수, 순천을 묶어놨는데 여러분 이 전라남도 여수 하면은요, 어, 어떤 단어가 생각나십니까? 여수 하면 생각나는 단어, 어, 밤바다가 생각이 나죠? 여수 밤바다. 근데 한 십 년 전쯤에는요, 여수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뭐냐고 물어보면요, 어, 화학단지가 생각난다 그럽니다. 여수 화학단지. 근데 이 여수가요, 여수 엑스포를 통해 가지고요, 완벽한 관광도시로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여수는 아주 관광의 중심 도시가 됐어요. 어, 여수 시민들이요, 진짜 노력을 많이 한 거죠. 그 여수에 제가 여행을 갔는데요, 어, 관광지인데도 바가지 요금이 없어요. 그리고 음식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아점을 먹으려 일어났죠. 호텔방에서 일어나서 걸어가는데 옆에 어, 일 인당 육천 원에 무한 리필 돌게장집이 있는 거예요. 제가 열 시 반에 갔는데 제가 마지막 자리였습니다. 그 뒤에 이제 골목에 막 줄을 서는데요. 무한 리필 돌게장 진짜 맛있었습니다. 예, 값도 싸고 맛있고. 자, 이렇게 해서 여수가요, 이 관광 기능이 발전이 되는 겁니다. 여수가, 어, 관광 기능 예, 발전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공장이 많고 일자리가 많은 데가 요 광양이죠. 광양은 이 공업 기능이, 어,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어, 우리, 음, 자연 환경이 좋고, 어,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살고 싶은 사람은 여기 순천으로 가면 됩니다. 순천은, 어, 주거 기능이, 어, 잘 발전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세 개의 시를 묶어서 광역계획권을 지정해 놓고요. 내가 관광을 하고 싶다 그러면 광양 사람들도 여수로 오고 순천에서 여수로 오겠죠. 그 다음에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아마 일자리가 많은 광양으로 또 몰려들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죠? 쾌적한, 어, 자연환경에서 살고 싶다 그러면 순천으로 막 몰려드는 거죠. 그러면 서로 이렇게 도시가 기능하고 기능과, 어, 역할을 이렇게, 어, 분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기능과, 어, 역할을, 어, 분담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기능 역할을 이렇게 분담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어떤 거냐 그러면, 자, 어, 우리나라의 모든 도시는요, 그 도시에서 필요한 기능을 다 갖춘 도시는 없습니다. 항상 좀 풍부한 기능이 있는가 하면 부족한 기능을 다, 어, 갖고 있습니다. 부족한 기능이 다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요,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은요, 어, 기능이 잘 갖춰져 있죠. 그렇죠? 상업 기능, 공업 기능, 그다음 좋은 학교도 많으니까 교육 기능, 문화 예술 기능. 어, 근데 이 서울에서 가장 부족한 기능이 뭐냐는 거예요. 가장 부족한 기능, 주거 기능이 제일 부족합니다. 뭐 어떤 분은 아니, 어, 좋고 비싼 아파트는 다 서울에 있는데 왜 서울이 주거 기능이 부족합니까?
우리가 주거 기능이 풍부하다는 것은요, 어, 비싼 아파트가 많다고 풍부한 게 아니라 어, 저렴한 아파트가 많아야 풍부한 겁니다. 그래서 같은 값을 지불했을 때 더 좋은 집을 구할 수 있어야지만 주거 어, 기능이 풍부한 겁니다. 근데 서울은요, 주거 기능이 아주 부족합니다. 그 예전에 어, 지방에서요, 한 오십 평대 아파트를 살던 분이 그 아파트를 팔고 서울에 오셨는데요. 어, 서울 중심부로 못 오시고 서울 외곽에 이십 평대 아파트를 사시는 거예요. 왜요? 서울이 주거 기능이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 부족한 서울의 주거 기능을 어떻게 네, 보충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방법, 어, 서울의 공장들 있죠? 어, 공장들 이런 걸 다 없애버리고 어, 거기에다 아파트를 지으면 서울의 부족한 주거 기능, 어, 해결이 되겠죠. 그 대신에 공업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들어서 안 되겠죠. 또 한 가지 방법은 서울 주변에 신도시를 만들어서 서울의 부족한 주거 기능을 빌려주게 하는 거예요. 빌려준다는 것은, 자, 자기가 근무하는 곳은 서울이에요. 직장은 서울에 있는데 퇴근은 일산이나 분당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일산이나 분당은요, 서울한테 주거 기능을 빌려주고요. 서울은 일자리를 제공했죠. 서울의 상업 기능이나 공업 기능 등을 갖다가 일산이나 분당한테 빌려주는 겁니다. 서로 기능과 역할을 분담하죠. 이게 바로 광역도시계획이 등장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광역도시계획의 뜻, 광역계획권, 몇 개의 도시를 묶어놓은 게 광역계획권이죠. 서로 기능과 역할을 분담하면요, 장기적으로 서로 발전하겠죠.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말한다. 요 한 줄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지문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 광역도시계획은요, 그 이제 법적 성질이 나와요. 자, 법적 성질이 나오는데, 어, 광역도시계획은 국토종합계획보다는 하위 계획이다. 그리고 우리 부동산 공법의 최상위 계획이 국토종합계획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국토종합계획 밑에 있는 게 광역도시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광역계획권 내 시군들의 어, 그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 등에 대한 지침이 되고요. 자기보다 밑에 있는 곳보다는 위에 있으니까 지침이 되고, 광역도시계획은 행정청 내부에만 어, 직접적인 효력을 미치는 행정계획이다. 일반 국민에게는 어, 직접적으로 어, 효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법원 재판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요, 전라남도 순천에 사시는 순천 시민이 어, 광양권 광역도시계획을 봤더니 순천은 주거 기능을 주로 담당하겠다 돼 있는 거예요. 어, 나는 순천이 공업 기능을 담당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 광양권 광역도시계획은 순천시가